안녕하십니까. 춘천 센트럴타워 푸르지오 무순위줍줍 20세대가 나왔습니다. 이것은 2018년도 3월 16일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1175세대를 모집했는데 지금 그때의 모집 가격을 그대로 하는데 2억에서 3억 정도 프리미엄이 현재 붙어있는 상태입니다. 그때는 3억 4천에서 3억 6천 했는데 지금은 6, 7억 충분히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괜찮다. 20세대고 또 그러면 세세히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이렇게 보면요. 여기에 모집 공고일이 나와 있습니다. 2021년 12월 21일에서 12월 21일 하루입니다. 당첨자 발표가 24일, 계약일이 12월 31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공급세대가 20세대 돼서 당첨된 사람은 그때 3억 4천 또 3억 6천 있는데 지금은 6, 7억 충분히 지금 가고 있습니다. 물론 층수에 따라 좀 가격이 다르지만 6, 7억 현재 충분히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위치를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춘천 센트럴타워 푸르지오가 되겠습니다. 여기 시청도 있죠. 시청. 여기 춘천 시청이 있어서 위치도 좋아요. 또 여기서 가까이 있는 위치도 좋습니다. 방송통신대학교 이렇게 있어 위치도 괜찮습니다. 여기가. 그래서 여기에 당첨된다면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 자격이 어떻게 되냐? 여기는 무주택이어야 합니다. 이렇게 본인 및 배우자 세대 구성하는 세대 구성원이 무주택, 모두 무주택이어야 한다. 청약통장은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또 같은 아파트에 기존 당첨되어 계약한 분 안 돼요. 추가 입주한 분도 안 되고 당첨되었는데 계약 안 하신 분 이것도 다 색출해서 잡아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주택, 여기 발표일 12월 16일이죠. 12월 16일 현재 무주택, 춘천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원 중 성년자야 된다. 그렇게 됩니다. 청약통장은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하나 들어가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춘천 센트럴타워 푸르지오 잔여세대 20세대가 되겠습니다. 여기 쭉 보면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본 아파트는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 2018년 3월 16일 금요일, 그때 이제 모집 공고를 해서 쭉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중요한 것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21일 접수가 되겠죠. 당첨 발표가 24, 그다음 당첨자 서류 제출가 27일에서 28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청약 통장 불필요다.
그럼 어디서냐? 여기 있죠? 청약홈에서 합니다. 당첨자 발표도 청약홈 그렇게 되었다는 거. 여기에 당첨되면 아주 좋게 느껴집니다. 그러면 보겠습니다. 이렇게 쭉 이렇게 봐서 중요한 것만 얘기했습니다. 춘천시에 있다. 온의동 575번지에 있다. 지하 7층에서 지상 49층 총 20세대를 모집하게 됩니다. 입주 시기는 22년 3월, 몇 달 있으면 3월이잖아요. 그리고 또 좋아요. 입주하기도 싸게 공급하죠. 또 입주 시기도 가깝죠. 3월. 그러니까 지금 현재 12월 오늘이 16일이니까 뭐 몇 달 안 남았죠. 이렇게. 그리고 가격도 옛날 그 가격으로 2018년도 가격으로 해요. 근데 이것이 현재 6, 7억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이번에 당첨된 사람은 그야말로 행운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있죠. 신청 자격 입주 모집 공고일 16일이죠. 12월 16일 현재 춘천시에 거주하는 주민등록부상이 있어야 합니다. 무주택 19세 성인자야 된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무주택 사후 접수 이렇게 나와 있고, 그래서 이거 당첨된 사람은 내 생각으로는 괜찮다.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러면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분양 안내를 보면 분양 개요 한번 보겠습니다. 분양 개요도 그때 여기 보니까 지하 7층에서부터 지상 49층 총 1175. 지금 엄청 그 3년 사이 오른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당첨되면 괜찮다. 그렇게 봅니다. 입지 환경도 좋고 단지 평면 안내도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푸르지오에서 해서 그러는가 너무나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번에 무주택인 분 춘천시내 그분은 꼭 좀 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다른 지역에 살더라도 춘천시에 자녀가 춘천에 산다는 분, 무주택인 분은 얘기해 가지고 좀 이렇게 청약할 수 있도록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